비씨주의 주류값을 인상해야 한다는 주장이 한 대학의 연구팀에 의해 나왔습니다. 빅토리아 대학 연구팀은 알코올로 인한 질병과 사고 등을 방지하기 위해 비씨주의 주류 가격을 인상해야 한다는 보고서를 최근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이 비씨 liquor store에서 판매되는 오천오백육 종류의 술값을 분석한 결과 가장 싼 술의 경우 오십팔 센트로 한 잔을 마실 수 있는 가격이며 이는 남성의 경우 이 점 팔 달러, 여성의 경우 이 점 삼이 달러만 있으면 음주와 관련된 전국 가이드라인을 넘는 양을 마실 수 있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연구를 주도한 팀 스토겔 씨는 아주 싼 술이 시장에 있다며 최소 한 잔당 일 점 오 달러가 되도록 술값을 올리다면 질병과 교통사고를 크게 줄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스토겔 씨는 술값이 인상되면 반발이 있을 수 있으나 이는 공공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것이라며 사스카치완주나 온타리오주보다 싼 비씨주의 술값은 인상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